마지막 드라이브를 하고 있는 셈이죠. 촬영자 기준으로 내일, 어, 신차 출고를 받게 되어서 아마 이렇게 집에서 멀리 안 떨어져 있지만 근교지만 드라이브를 하는 게 아마 마지막이 되지 않을까라는 기분이 묘합니다, 현재. 아, 진짜 가성비가 참 좋다고 생각이 될 뿐만 아니라 실제로 운용함에 있어서 실용적이기도 하고 부족함이 없다고 해야 될까? 완전 스포츠성을 즐긴다거나 하는, 하기는 역부족이겠지만 실생활 영역에서 이만한 실용적인 모델이 또 있을까 싶어요. 어, 파워도 그렇게 부족한 편이 아니라고 생각돼요. 이렇게 추월할 때 터보 렉이 좀 있긴 하지만 뭐 가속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고, 대신에 이제 제가 뭐 일상생활이라든지 뭐 근교 여행, 장거리 여행을 하면서 느꼈던 아쉬운 부분은 확실히 차급에 걸맞게 차급의 한계 때문에 엔비에이치라고 하죠. 노면 소음이나 풍절음 등이 굉장히 큽니다. 최근에 시승을 해보면서 예를 들어 뭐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모델만 하더라도 물론 이 차보다 급도 높고 뭐 십 년이라는 시간차가 있지만 어, 굉장히 조용하더라고요. 노면에서 오는 충격을 흡수하는 그 자체가 확실히 지금 아반떼 엠디랑도 다르고, 내 아방이와의 거의 마지막 드라이브를 기념하기 위해 추억하고 싶어서 찍어보는 영상인데 어떻게 남을지 모르겠어요. 그동안 부산도 가고 경주도 많이 가고 울산도 가고 통영도 가고 뭐 동탄에서 뭐 서울도 많이 갔고요. 다행히 뭐 사고 없이 저를 잘 지금까지 운전을 하게 해준 고마운 차량이에요. 잔고장도 없었던 것 같아요. 없었어요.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 벌써 육 년, 육 년 넘게 잘 타고 다녔죠. 제가 벌써 육 년을? 어.
거칠게 운전하는 편은 아니지만 흐름에 따라서 속력을 내야 될 땐 좀 많이 내는 편이기도 해서 어, 그렇게 막 연비 주행을 한다고 할 정도는 아니지만 시내 연비는 보통 뭐 십 킬로미터대 안팎 나온 것 같아요. 도시만 탄다고 생각하면은 십 킬로미터 이상의 연비긴 한데 뭐 고속도로를 탄다고 하면 뭐 많이 나오면 십팔 킬로미터까지 나오고요. 고속도로 뭐 아니면 도-, 자동차 전용도로를 한 육십, 칠십, 시내 주행 삼, 사십으로 한다고 하면 십이, 십삼 킬로미터는 그래도 거뜬히 나오는 것 같습니다.
주입구에 삽입 후 기름을 넣어주세요. 주유를 시작하였습니다.
엑스엠디 하이브리드를 출고하게 됐는데, 어, 제주도 여행 가서 렌트를 해봐도 하이브리드 모델이 저한테 있어서 뭐 회생제동이 또 되는, 얼마 되고 뭐 연비가 점점 높아지고 이러한 것들에서 재미를 느끼는 사람 중 하나이기 때문에 하이브리드의 그런 뭐 정숙성, 출발 시 이점 이런 것들 뿐만 아니라 그런 소소한 재미를 느낄 수 있었다는 것도 하이브리드 모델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고려할 만한 요소야. 힘든 시기를 함께 했다는 그런 기억도 있고요. 또 가족들 데리고 이 차로 장거리 여행도 많이 다녔기 때문에 추억도 많이 녹아있는 차입니다.